네. 삼십칠 번 문장 삽입 유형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전 문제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지켜야 할 네 가지 지시어, 지칭어, 연결어, 대명사, 더명사에다가 이 삽입 유형은 자, 요런 식이죠. 원래 글 속에 있던 요 문장 하나가 이렇게 빠져 있죠, 지금. 그렇죠? 그러면 이 문장이 여기에 있어야 할 어떤 힌트가 있을 거예요. 그게 아까 얘기했던 지시어, 지칭어, 연결어, 대명사 이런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this 같은 게 있다. 그럼 뭐 하면 돼요? 가리키는 거 찾으면 돼요. 그런 유형이에요. 아시겠죠? 한번 볼게요. 그러면 같이. 그래서 첫 번째로 뭐 해야 되냐면 어, 얘가 지금 주어진 문장이죠. 뭐 얘 읽어도 좋은데, 얘 읽어도 좋은데 우선은 여기 읽으면서 첫 번째로 약간 단절을 좀 네, 느껴보시는 게 좀 우선순위예요. 이 유형은. 읽으면서 어 잠깐만, 얘가 가리키는 게 뭐지? 없는데? 얘인가? 넣어서 해석. 이런 식으로. 아셨죠? 왜 그러냐면 얘 읽고 내려와서 다 해석하고 읽었는데 얘가 뭔지 또 까먹어서 얘 또 읽고 또 읽고 또 어? 이러면 또 시간 많이 잡아먹죠. 얘는 거기다가 순서 뒤에 나오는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시간을 조금 save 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볼게요. 요거 같이 한번 느껴볼게요. 자, there are some cultures that can be referred to as people who live outside of time. 어떤 문화들이 있는데 시간 밖에 사는 사람들. 그게 누구예요? 저 Amondawa tribe. Amondawa tribe네요. Does not have a concept of time. 시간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그렇죠? 뭔가 키워드가 시간 같아요, 지금. That can be measured or counted. Rather, 시간의 개념이 없습니다. 시간의 개념보다는 they live in a world of serial events. 어떤 연례 행사, 이어지는 행사, rather than seeing events as being rooted in time. 어떤 시간이 돼서 그 행사를 지킨다기보다는 그냥 그 행사 자체가 이제 시간인 거예요. 시간의 개념이 없어요, 여기는. 됐죠? Researchers also found that no one had an age. 그들 중에 누구도 나이가 없었습니다. 그럼 시간에 지금 개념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어요. 이렇다 할 단절 못 느끼고 넘어왔어요. 나이가 없는 대신에 그들의 이름을 바꾸는데 to reflect their stage of life. 삶의 단계를 보여주기 위해서 뭐 한다고? 이름을 바꾼대요. 어렸을 때는 뭐 시온이, 청소년 때는 시온이 뭐 주니어, 시니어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아, 예시입니다. 예, 여기 나와 있진 않아요. And position with their society, within their society. So a little child would give up their name. 자, 어린이가 이름을 포기하죠. To a newborn sibling and take on a new one. 되죠? 클수록 아, 썼던 이름 물려주고 새로운 이름 가지고. 이름이 나이를 나타내네요. 시간의 개념이 없네요. 우리는 그러한 말들을 객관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지 않습니다. 여기서 such 보이시죠? such. such가 뭐예요? such. 그런 지시. 그런 것들. such statements. 그런 말들. 그런 말 앞에 있어요? 없어요 지금? 잠깐, 뭐지? 어떤 말들이지? 여기서 잠깐 반짝였어야 된다 이거예요. 아니면 여기쯤에서 these metaphors. 만약에 지금 얘를 캐치 못하고 얘만 캐치했으면 요거 써서 오답일 확률이 매우 높았을 텐데 얘가 가리키는 거는 얘죠, 지금. 그럼 얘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네, 여기 있겠죠, 여기. 볼까요? 자, in the U S, we have so many metaphors for time and its passing. 우리는 시간에 대한 메타포가 많습니다. That we think of time as a thing. 시간을 어떤 것으로 여기고 that is the weekend is almost gone. 아, 주말은 거의 다 끝났어. 시간을 뭔가 어떤 or I haven't got the time. 나 시간 없어. 내가 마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처럼. 미국에서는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럼 시간에 대한 개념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는 거라고 얘는. 됐죠? 그래서 그런 말들, 아, 나 시간 없는데, 아, 주말 다 갔어. 를 객관적으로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메타포를 만들지만, 요 은유 보이시죠? 은유법을 만들지만, but the Amandawa don't talk or think in metaphors for time. 그러면 아만다와 부족에서는 주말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어, 없어, 없어. 그냥 새 날이야, 그냥 날이라고. 우리는 토, 일, 딱 주말 그 시간에 대한 개념이 있고 이분들은 없다. 됐죠? 지금 여기 아셨죠? 지금 첫 번째죠. 지시어, 지칭어. 저런 애들을 지시 형용사라 그래. 지시 형용사. 어떤 것들, 어떤 것들인 찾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Such statements라는 말을 쓸 것 같으면 앞서서 statement가 언급됐어야 된다 이거예요. 여기서 딱 단절 느끼 딱 사 번 끝. 아셨죠? 다음 삽입 유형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